여긴 어디?
여수.
둘이 넷.
부산, 부산에서 놀러 왔대요.
안녕. 컨셉이 뭐죠?
청청이요.
네.
아, 아무 아무.
음.
배불러.
여수에서 만나요.
빠요.
충동구매. 호텔 도착.
로비여서 그런가 보네.
여긴 어디?
여수.
우리만 쓰자고 넓은.
아유.
벌써 신나가지고.
짜잔. 와! 인사해주세요.
적응이 안 된다. <laughs> 아, 진짜 크긴 하다.
일 점 사 미터래 저기 성인 풀이.
어, 그럼 진짜 재밌겠다.
뭐 먹어?
나 뽀로로 밀크 맛.
얼마게요? 나 예뻐?
아니.
둘이 맞춰보고. 둘이 마, 둘이. 이게 끝으로 갈수록 사람 얼굴이 커져. 카메라 앵글의 끝으로 갈수록, 끝으로 갈수록. 뭔 말인지. 콧구멍을 좀 더 크고.
우리 어디가?
자기야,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 어, 뭐야?
So sweet, so sweet.
카메라 공포증 생길 것 같아.
아, 나 이제 좀 적응된 것 같기도 해. 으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봐봐. 우와. 얼굴 왜 그래?
어?
얼굴 왜 그래?
너도 만만치 않아.
고마워. 빨리 다 빨리 빨리.
오빠 내가 사진 찍어.
자기도 해봐. 많이 오는데 <laughs> 우산이 없어요.
아니.
일자 세웠는데 그 정도 나온 거야?
이잖아. 음.
우와, 맛있겠다. 윙크. 오빠. 그냥 딱새우 공개.
이렇게 쳤죠. 짜라란 짜라란.
어?
이 스키도 아니 뭐 스키도 내가 오면 인정할게. 이것만 하고 이게 삼만 원이라고?
왜?
이거 삼만.
우리가 이게 삼만 원이래.
아 근데 이건 진짜
커피포트에 삶아버릴까 그냥? <laughs> 맛있을 것 같은데.
지금 그게 나을 것 같아.
어, 커피포트에 삶 몰라서 근데.
바보라이어.
음, 과일?
안 해본 거 안 해본 거.
과일?
아, 좋다 좋다 좋다
과일로 가자.
과일.
좋다. 토마토!
보였어?
아직 아직.
아.
보지 마! 토마토!
이부터 오른쪽으로야.
나는 먹어본 적이 있어.
음.
오케이.
처음엔 처음에
동철이야? 동철이 정답 정철.
아, 달아.
음.
음.
이게 이게 흔들면 소리가 나.
음.
아, 맞긴 해.
음.
아,
미나 늦다? <laughs>
맛있는데 불편해.
음.
아.
근데 나는 별로 좋아하진 않아.
음.
난 잘, 우철이가 잘하겠다. 난 모르겠.
얘, 얘 잘, 근데 얘 잘한다.
나 잘해? 나 잘해.
애매하게 잘한다. 응. 종류가 많아.
음.
아. <laughs> 이거는 이거는 굉장히 색감이 이뻐.
음.
음, 맞긴 해, 근데.
이 비슷한 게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어.
오케이 오케이.
과연 라이어는 누구일까?
블루 블루 블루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두두.
하나, 둘, 셋.
둘, 셋.
예?
아니 너 말해야 하잖아.
뭐라고 생각하세요?
방울토마토.
마셔, 마셔.
저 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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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도.
뭐야? 아니 내가 방울토마토야? 아, 이게 흔들면 소리 난다고.
어, 흔들면 소리 나면 무조건 얘야.
나 방울
어.
아니, 흔들면 소리 나는 거 뭐야?
방울이어가지고 나.
아니 나
아니 난 다 들어보니까 뭔가 방울토마토 맞는 것 같기도 한 거야.
아니, 흔들면 뭔 소리가 나?
내가 뭐라 했지 맨 처음에?
아니 방울이라서 그냥 한
잘라 방울 방울 그냥 방울 그러니까 이런
아.
거래.
이런 뭐라 했지?
근데 나는 그 포도 송이를 흔들면 포도끼리 소리가 나서
아
아니, 나는 나 나도
의미 의미 부여.
그런 거 생각했어.
어, 어,
어몽 막 이런 것도 있잖아.
어, 그런 거 생각하긴 했어.
아니 나는 내가 처음에 이거 시작하기 전에 내가 토마토 이랬잖아.
고마워, 어.
<laughs> 근데 딱 나오니까 어 토마토?
아 진짜.
어, 저 뭐야? 어 저거 진짜 토마토다.
이게 왜 결국 다 같이 나왔어?
어 제가 네 명이. <laughs> 쟤 뭔 색이 연두 연두색 뭐야?
뭐야?
아, 왜 이렇게 많아? 쟤 누구야?
뭐야?
어,
오, 나
송별이야?
아 성규리 왜 이렇게 많아?
꼴등이야, 씨발. 나 꼴등이야.
연계 연계.
야, 야 영점 <laughs> 영점. 아니 영점 나오는 게 더 힘들어. 오케이.
잘하네.
천천히 하면 돼.
내가 꼴등이다. 내가 꼴등이야.
삼십 점 잠깐만. 어?
삼십 점이잖아. 아 근데 이거는
어, 뭔데?
누가 술을 마셔
잠시만.
이거는
정우철이 마.
삼십 점이면 나.
삼십 점이면 정해두기 해야 마셔.
삼십 점.
사, 삼, 육,
삼, 육, 삼, 육, 아, 삼, 육, 삼, 육.
삼, 육, 삼,
삼, 육.
하나, 둘, 셋,
어디 와?
오른쪽으로 무조건.
오른쪽으로 일.
십사.
오지마.
오십.
오십팔.
어, 먹어봐. 마셔, 마셔. 아, 노래, 노래 마셔.
망설이자 내 발로 기어가.
네,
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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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
어, 다 한다 근데.
김민이 좋아하는 랜덤 게임
랜덤 게임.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게임샷 게임샷. 뭔데 근데 뭔데?
어, 어,
아, 설마.
뭔데 야?
빵한 줄 알았지.
너 공공칠번 맞지?
어, 방울씨랑 맞아.
아, 나 그, 나, 나.
갑자기 저, 저, 저요. 자, 자수해, 자수해버렸네. 자, 자수하는데. 그라운드 지금부터 시작.
이름 안 돼요 바로?
규리 넷.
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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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리. 우철 넷.
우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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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셋.
미, 미, 미. 에녹 셋.
에노, 에노, 에노. 왜, 왜, 왜 맞아?
영신샷 영신샷 영신샷.
라빈스 아, 원.
쏘리 원. 중복 없음.
중복 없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이십이, 이십삼.
중복 없음.
중복.
병.
병신샷 병신샷.
누가 술을 마셔 정해놓기 마셔
이거 이런 병신이 없어요.
디스코 디스코 이 이 디스코 디스코 이 이 비. 그러니까 이게 비와 관련된 노래를 부르면 되는 거야.
아,
비만 들어가는 노래. 뭐?
아, 비가
자, 엄청 시작해봐. 어, 시작해봐.
아,
시작해봐.
한순간 네 몸이 익숙해.
아니 이거
가사 가사. 맞아. 아, 개명신샷. 개명신샷. 개명신. 개명신. 아, 야, 맞아. 맞아. 인정. 웃겼으니까 인정할게. 아,
비가 들어간 노래.
어, 그러니까 그치. 어, 이렇게 하면 딱 이게 한, 한 소식만 딱 하면 끝났어.
이라 말이야.
그렇게 가서 갑자기 뭐 한순간 이모 비 이러면 뭐, 디스코 디스코 이 이 디스코 디스코
다르다. 뭐, 뭐라 했어? 뭐, 뭐.
아니,
이 이.
우린 요 디제이 뽕 스파레 뿡찌 빠찌 뿡찌 빠찌.
뭐야? 어 진짜 디스코 디스코 이 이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것도 있어. 전국 노래자랑.
어, 원래 디스코 디스코 이거 아니었어?
빠빠빠빠빠빠. 디스코 디스코 이 이.
아니야, 요 디제이 뽕 스파레 뿡찌 빠찌 뿡찌 빠찌 이거 아니야. 요 디제이 뽕 근데 근데 이거 하면서 오른쪽으로 좀 움직여야 돼. 이렇게 이렇게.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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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스코 되게 삼육구 할게.
오케이.
영어로.
오케이. 오, 오, 좋다 좋다.
One,
Two,
Four,
five,
Seven.
Eight.
Nine.
아니, 아, 형.
나 지금 긴장하고 있었어. 긴장 전혀 안 해도
어, 나는 나는 뭐 엄청 뭐 뭐 seven eleven eleven seven 아 one hundred thousand in 나 이럴 줄 알았네.
딸기가 좋아. 아 딸기가 좋아.
아, 딸기, 딸기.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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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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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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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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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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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아, 너 굉장히 너 잘했는데 아쉬웠어.
정철이 마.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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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올라가는 걸 말했다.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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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딸기, 딸기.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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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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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어렵다. 어떻게 했어? 십사 층. 구
십일.
십삼. 김민. 어, 저기게 하나만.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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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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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니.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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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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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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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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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왜, 왜, 왜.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나, 나 안 틀렸어, 나 안 틀렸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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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퀵실버 퀵실버야 퀵실버. 오, 나 안 돼. 오, 뭐야? 내 팔 왜 그래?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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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boy.
야, 갔는데 진짜?
아, 와, 응? 날씨가 좋네요. 지금은 아홉 시 반입니다. 아직 꿀잠 자고 있어요.
하는 거다. 그거 공용으로 안 쓰네.
들어가 봐.
뭐 너무 차가운데?
너무 차가워? 어, 무서워, 너. 아이고, 무서워. 빠질 것 같아.
빠지면 어때?
으아!
기, 미안.
으아!
입니다.
새우등 새우등.
우와, 우리 놀이공원으로 할까?
어, 우리 아직 안 했지?
어.
야, 안 했어.
어, 느낌 나쁘지 않아. 좋다.
우와! 우와!
야, 진짜 놀러 온 것 같아.
우와! 너무 낮은데?
우리 이 대이 못하나?
안녕.
안녕. 루지를 타고 왔습니다. 재밌었어요.
루지가 루즈하지 않고 꿀잼이었어요.
일 등 했습니다.
꼴등. 어, 정수 냄새. 어쩌 다 써있네. 야, 여기로 갈래? 다 차, 차. 어쨌든 간에 거기 있어야 되는 거. 그 김민 닮은 공룡 있는데 박지공이 어디 있냐?
아, 빨리. 여기 있다!
어디 어디?
박지용.
김민 닮은 공.
아니야.
귀여워, 완전 귀여워.
완전 잘 나와.
응, 햇빛 받아서 귀엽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렇지.
놀러 오셨어요?
예.
커플 커플이세요?
예.
어디서요?
오늘 저녁에 같이 술 드실래요?
어? 군산, 군산에서 놀러 왔죠, 군산.
진짜요?
네.
보고 있다 여기.
아, 자고 있어?
어.
비가 오네. 아차가. 지금 밥 먹으러 가볼 건데요.
띠롱.
여기 보세요. 자고 어머 어머.
오늘의 메뉴는 간장게장 갈치조림이에요.
링링동링.
도착했습니다.
아, 오늘 좀 예쁜 것 같은데?
민폐만 내일 했잖아. 아, 죽였을 뻔했다.
왜?
장난이다, 장난.
우와. 간장게장.
이거 해줄까?
네.
여수 마지막 밤 술 안주 죽어보자. 왜 웃어?
안 먹었어. 추가 아무것도 없는데.
따라라라따. 한꾼의 팔팔 갈비찜입니다. 그리고 소맥입니다. 상추입니다. 쌈장입니다. 케찹입니다.
어제의 흔적들.